안녕하세요. 차주가 직접 하는 유튜브 채널 싸다카입니다. 오늘은 좀 입술에 상처난 부위를 치료를 해가지고요, 마스크를 쓰고 부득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주말 잘 쉬었습니까? 자, 오늘 제가 상품화 시킨 차량은요, 연식 좋고 주행거리 짧고 옵션 좋은 기아의 스포티지 최신형 차량이거든요. 한번 외관부터 보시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제가 최근 몇 달 전에 입술에 상처가 좀 나가지고요, 지금 치료 중에 있어서 마스크를 쓰고 촬영을 했는데요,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상품화되고 성능검사까지 끝난 차량인데요. 지금 외관은 흰색, 보시다시피 흰색이고요. 정식 차량 명칭은 기아 스포티지 더 볼드 R2.0 디젤 2륜 프레스티지라는 차량입니다. 등록증에 보시면 2020년 9월 18일 날 등록된 2020년형 차량이고요. 전성수 상품용으로 제가 상사에 매입을 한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완전 무사고에 그 다음에 제조사의 모든 제조사 AS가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22,200km 정도를 주행을 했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주행거리 짧고, 그 다음에 옵션이 이게 프레스티지 등급인데요. 여기에 이제 옵션이 추가가 된 게 파노라마 썬루프 빼고는 거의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스타트 버튼, 그 다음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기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데, 이 내비게이션도 유보 내비게이션이라고 해가지고 추가 옵션을 해서 핸드폰하고 연동되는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드라이브 와이즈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긴급 추돌 방지, 그 다음에 후측방, 그 다음에 차선 이탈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타일 팩이라고 해가지고 앞에 보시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은 라이트가 이 4구가 들어가 있잖아요. 예, 4구 라이트하고 휠이 이제 인치업이 돼가지고 여기 스타일 팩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컴포트 패키지까지 해가지고 요게 신차 출고 당시에는 3,042만원, 3,042만원에 출고가 된 차량인데요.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려고 하는 가격은 2380만원, 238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고요. 주행거리 짧고 연식 좋고 완전 무사고에 제조사 AS까지 남아있는 스포티지 더 볼드 2.0 디젤 2륜 프레스티지, 거기다 이제 추가 옵션 풍부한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앞에 보시면은 기아 레터링 밑에 그릴하고 그 다음에 하단 부위 깔끔하게 잘, 그죠? 사용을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헤드라이트나 아니면 4구 LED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이미지가 좋습니다. 자, 전면부에 지금 광까지 이제 상품화 작업을 했는데요. 뭐 기스라는 것은 찾아볼 수가 없을 정도로 상당히 깔끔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지금 휠 보시면은요, 이것도 이제 스타일 패키지에서 인접에 그 다음에 휠이 이제 추가로 옵션으로 들어간 거고요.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됐고, 그 다음에 트레이드는 요거는 뭐 2만 킬로 탔으니까요. 아직 트레이드는 상당히 많이 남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측면부에 보시면은요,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고, 자, 하단 스텝도 긁힘없이 아주 잘 사용을 했습니다. 자, 뒤쪽도 마찬가지로 휠 상태 아주 좋고요. 타이어, 뒤쪽 타이어는 거의 새 타이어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후면부 보시면은 지금 스포티지 레터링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후미등 램프하고 가운데가 연결이 돼 가지고 상당히 일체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트렁크 문을 열었는데요. 트렁크에도 보시면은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 사용감이 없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음을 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자, 뒤쪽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워낙 이게 연식이 지금 좋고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요, 안에 실내 상태도 거의 신차 수준으로 관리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뒤에 도어 트림을 보시면 원래 요거는 스티커는 이거 신차 출고 당시에 띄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요것도 그냥 붙여서 그대로 사용을 하셨고, 그 다음에 트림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죠. 거의 사용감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뒷좌석은 VIP나 아니면 가족들이 겨울에 따뜻하게 가실 수 있도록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실내도 보시면은요, 상당히 깔끔하게 시트 상태는 아주 뭐 그냥 신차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차 수준으로 그냥 관리가 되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매트도 지금 깔맞춤을 한다고 이렇게 매트하고 검정색이 잘 어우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위에 천장도 일반적인 그 베이지색이 아니고 검정색 칼라로 해가지고 맞춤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은 스마트 센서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운전석도 지금 도어 트림 상당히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이거 운전석도 눌림이나 그죠? 사용한 흔적이 없습니다. 상당히 그 신차 수준 그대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도 마찬가지고 walk-in 기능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후측방 있고요. 차선 이탈 옵션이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주행거리는 22,245km, 22,245km를 주행을 했고요. 2020년식이고 1년에 10,000km 정도 주행하셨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스타트 버튼 당연히 들어가 있을 거고, 내비게이션, 유보 내비게이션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유보라고 되어 있죠. 하이패스 밑에 유보라고 되어 있는 거는 핸드폰하고 연동되는 내비게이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는 거 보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자, 위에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공조기 쪽이 상당히 심플하죠. 그냥 대시보드 연동 그냥 연결돼 가지고 바로 이런 버튼들이 다 기능이 바로바로 버튼을 누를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네요. 자, 지금 밑에 보시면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조수석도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 열선까지 기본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요게 이제 아까 보시다시피 외부를 보여드릴 때 제가 이거 드라이브 와이즈 기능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드라이브 와이즈 기능은 이제 긴급 제동하고, 그 다음에 아까 여기에 보시면은 후측방하고 그 다음에 차선 이탈 요걸 합쳐 가지고 여기 보시면 드라이브 와이즈 기능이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게 있는 옵션이 이제 그 유보 내비게이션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요게 이제 내비게이션이 핸드폰하고 연동되는 기능이 있다는 것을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시면은 뭐 기어봉은 일반적인 기아의 기어봉이고요. 그 다음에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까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볼 때 프레스티지 등급에 썬루프를 뺀 나머지 옵션은 다 추가로 넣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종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기아 스포티지 더 볼드 R2.0 디젤 2륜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2020년 9월 18일 날 등록된 2020년형입니다. 주행거리는 22,245km고요. 제조사의 모든 AS가 다 남아 있습니다. 일반 부품부터 엔진, 미션까지 모든 부품이 다 남아 있고 완전 무사고이기 때문에 그냥 신차 수준의 느낌으로 그렇게 이 차는 구매해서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드라이브 와이즈 기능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긴급제동, 후측방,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 유보 내비게이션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타일 패키지에서 LED 4구등하고 그 다음에 휠 인치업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comfort pack까지 해서 신차 출고 당시의 가격은 3,042만원, 3,042만원이었고요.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려고 하는 가격은 2,380만원, 2,380만원이 되겠습니다. 근 한 700만원 정도, 700만원 정도 DC된 차량이니까요. 완전 무사고에 제조사 AS 다 남아있고, 그 다음에 주행거리 22,200km 짧고, 그죠? 실내 깨끗하고. 자, 이런 차를 중고차로 구입 안 하시면 어떤 차를 구입을 하시겠습니까? 자, 이 차는 차주인 제가 직접 매입 판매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가격이 거품이 없습니다. 또한 오시면 뭐 알선 수수료다 기타 항목으로 추가적인 요금을 요구하지도 않으니까요. 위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전화하셔가지고 차주가 되시는 기쁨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흰색 SUV의 완전 무사고의 주행거리 짧은 차량들은 저희가 유튜브 촬영을 하면 바로바로 판매가 된다는 점 감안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차주가 직접 하는 유튜브 채널 싸다카였습니다. 싸다카는 진심입니다. 감사합니다.